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불멸의 존재.
제압되었습니다.
하하, 구독 좋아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좀 해줘. 댓글이랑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곧 있으면 바로 이벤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탁 좀 할게요. 초반에가 좀 케일이 약하지 뭐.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딱 케이틀린이야, 원딜로. 어. 원딜 케이틀린이 센 듯 안 센 듯 약하잖아 초반에. 근데 가면 갈수록 존나 세지잖아. 원딜로 케이틀린 같은 느낌이야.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라. 내 칼은 곧 법이다.
부시 플레이 하네?
신성한 빛에서 창조되었다.
음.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언제 안 되나 저거? 안 되네. 야 근데 우리 팀 미드 코그모 에이디인 것 같은데?
제자리에
잠깐만, 나서스가 달려올 확률? 쇠약이니 설마? 아니지.
재건을 위해선 파괴가 먼저지.
미드 버프돼서 좋긴 좋은데 우선 케일로는 안 깨봤어.
한계를 뛰어넘어 보라고.
퍼스트 블러드.
타협 따윈 없어.
칼날비가 음 뭐지? 나 정확한 그 그건 못 봐가지고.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확실히 이거 이 꺼지는 타이밍이 너무 빨라서 초반에는 진짜 이기기가 힘들다. 그제? 마이크 바꿨어. 왜 왜?
내가
그 노이즈 있어가지고. 솔직히 난 헤드셋이 편한데 노이즈 있다 그래서 바꿨어요. 방송 장비가 좋아야 시청자들이 또 볼만하지. 맞지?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나 그래서 이번에 좀 컴퓨터도 튕기는 것 같고, 그래서 나 씨피유도 새로 시켰어. 씨피유도 아이 나인 구구공공 케이랑 메인보드 바꿔야 돼가지고, 메인 씨피유 바꾸면 메인보드도 바꿔야 되거든.
내 예지를 믿어. 완벽에서 영원으로.
어, 아이 나인 구구공공 케이 중요하단 말이야. 좋은, 좋은 환경에서 막 렉 없이 프레임 높여가지고 그렇게 방송해야지, 그지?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나 투컴도 생각하고 있는데 아이 나인이면 투컴 굳이 안 써도 돼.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라.
신짜오가 지금 칼날비에 제일 최적화된 챔프 아니야?
모두 이해하게 되겠어. 모두 제자리에.
아, 쟁취하면 안 써.
고정불변 진리를 일어나라! 시공을 초월한 질서.
포도, 포도, 포도! 포도 오케이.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딜교 아니고 케일이 초반에 약한 챔프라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일로와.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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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내가 유튜브
요것이 포도의 위력. 내가 케일 할 때 제일 많이 먹는 게 포도야. 어?
날개와 칼날.
오케이 오케이 레드 먹는다.
곧 모두가 이해하게 될 거야.
끼끼. Hey hey hey. I'm red, I'm red.
완벽에서 영원.
미친 새끼네 이거.
전진하라!
어어어. 미친 새끼네.
빛과 강철로 다져진 미래를 향해.
어어어. Hey hey. 지워봐 지워봐.
고정 불변 진리가 있는 법.
뭐하냐? 하하, 나서스가 왔네.
전진하라!
허허.
불멸의 존재다!
어, 나 씨.
난 무한을 볼 수 있.
야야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레드, 야, 피 안 차냐? 피젠 없냐?
모두 제자리에.
뭐야 이거. 야, 야. 와, 씨.
미래를 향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정 불변 진리가 있는 법.
핑와 하나 지워주고. 포도 있나?
완벽에서 영원으로.
오, 쉣, 이거 곧 포도 나온다는 마인드인데 이거? 포도 안 나오나 이거?
전진하라! 기술로 번영을 이루지.
아직 케일이 좀 약해 초반에 데미지가. 어, 이 친구 집 갔다 왔네. 음, 젠 타이밍이 있어요.
모두 제자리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이 친구가 진짜 미쳤구나.
내가 유
아 근데 우리 저 그 뭐야 아이번 친구가 조금 우왕좌왕하는 것 같은데? 나스 탑쪽 아니야?
강철 같은 신뢰는 끊을 수 없지.
아,
기술로 번영을 이루지.
하, 진짜 모르겠네. 야 아이번아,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레드 좀, 아 이거 레드란다. 화염용 좀 먹어주라 아이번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여기 나서스 있나?
빛이 널 보호할.
적을 더블 킬.
내 칼이 곧 법이.
이 친구 뭐 계속 좀 뭐 하는 거야?
모두 제자리에 있. 죽지 않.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정불변의 진리란 법.
아 진짜, 아니 자기가 나서스 계속 불러가지고 이기는 거지 나를 이기는 줄 아네? 근데 내가 이거 kiting 안 했으면 졌다.
내가 유토피아를
그거 인정? 그리고 궁 타이밍도 좋았어. 얘 Q 딱 쓸 때 바로 씹었잖아.
시공을 초월한 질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쇠약 안 맞게? 거리 조절?
모두
아, 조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세네. 야 쇠약 맞으니까 뭐 살아갈 수가 없는데?
위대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뭐야 이 새끼 전력 먹었네? 피 없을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니즈 서포트 극혐스.
타협 따위는 없어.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라. 전진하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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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촥!
처치했습니다.
완벽에서 영.
어? 어디서 말이야. 분수야 형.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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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난 무한을 볼 수 있.
뭐야? 뭘 쳐다봐, 뭘 쳐다봐, 뭘 쳐다봐, 뭘 쳐다봐. 어디서 힐끔힐끔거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소라카야, 향로 오지게 가자잉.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줘.
제압되었습니다.
힐끔힐끔거려, 빡치게.
제압되었습니다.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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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내 유
힐끔힐끔거려, 힐끔힐끔거려. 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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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모두
뭘, 뭘 쳐다봐, 어?
학살 중입니다.
빛이 널 보호한다.
힐끔힐끔거려, 이 새끼들이 그냥.
나
믿고 보는 탑케일 들어보셨습니까?
완벽에서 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크기도 편해가지고 케일이. 자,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맞췄을 때 그때부터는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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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전진하라! 곧 모두가 이해하게 될 거야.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촥, 촥, 촥.
야, 근데 나서스 잡으려면 뭐랑 가야 돼? 아, 이거 화염을 먹어야 되는데?
기술로 번영을 이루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건을 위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예지를 믿어라.
잠깐만, 애들이 어디냐? 애들이 어디 갔냐, 밑에서?
모두 제자리에 있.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주지.
조졌다.
일어나라!
야야, 아이번 소라카 내 옆에 붙어 다니자. 어.
전진하라! 곧 모두 예.
야, 미드 코그모가 그런 말을 하고 있네.
고정 불변 진리가 있는
오버공착이라도 상관없어.
전진하라!
지속이잖아.
신성한 빛에서 창조되어 완벽에서 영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코그모.
난 무한을 볼 수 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고정 불변 진리가 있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불면의 존재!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기술로 번영을 이루고
제압되었습니다.
모두 제자리에
야, 미드 뚫자, 미드 뚫자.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완벽
일로와, 일로와. 어? 일로와, 일로와.
전진하라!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주지.
어디서 이걸 쳐먹어.
날개와 칼로 내 용기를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슬로우 개빡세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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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모랑 좋다니까, 얘들아. 총검보다도 나아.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나서스 이런 거 잡을 때, 트런들 잡을 때 엄청 도움, 도움돼요. 쟤네 마방템이잖아. 오히려 데켓보다 이게 훨씬 나아.
완벽에서 영 불리한 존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에서 영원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고정 불변 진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남
전진하라! 모두 제자리에 있군. 전진하라! 재건을 위해서 파괴가 먼저지. 전진하라! 신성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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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되겠다. 최대 공속 끌어올려. 팬땡까지 가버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예.
말 안 해도 알지 얘들아? 굳이 언급해야 돼? 응? 얘들아, 이 정도 했으면 뭐다? 압도적인 딜량 보수.